함께 예배하는 우리 집, 믿음으로 세우는 가정. 샬롬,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눌 김호석 목사입니다. 먼저 마음을 열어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31장 6절입니다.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하고. 아멘. 사랑하는 서문 가족 여러분, 오늘 예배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가 두 가지 질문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여러분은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시나요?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자랑스럽게 여기시나요? 여러분이 이 두 가지 질문에 yes라고 답하셨다면 우리에게 다가올 만한 두 가지 일을 제가 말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일어나게 되는 일은 우리가 고난을 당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진실하게 믿는 사람은 고난이 찾아오죠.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만나게 될 일, 그것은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는구나, 그것을 느끼게 됩니다. 사실 모든 사람 중에서 고난을 반가워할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어떻게든 피할 수 있으면 피하고 싶은 것이 고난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내용들은 대부분 이 고난을 피하는 것과 연관이 있지요. 하나님, 제 친구가 저를 힘들게 해요. 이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하나님, 제가 건강이 약한데 낫게 해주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오히려 고난이 우리 삶에 없어져야 할 것 같은데 오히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살면 고난이 생긴다니 이상하지 않나요? 그 이유가 뭘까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요한복음 15장 19절이에요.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즉, 하나님을 믿는 우리를 세상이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고난이 찾아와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눈에는 하나님이 믿어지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가 이상해 보이고 심지어 미워 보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고난이 찾아오는 것이죠. 오늘 함께 볼 이야기도 이와 같아요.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고난 앞에 선 사람들이에요. 누구냐면 다니엘의 세 친구, 하나냐, 미사엘, 아사랴였어요. 바벨론은 이 세 친구의 이름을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라고 바꾸어서 불렀죠. 이 세 친구는 바벨론에서 지냈지만 그곳에서 인정을 받아서 지역을 다스리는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었어요. 그러나 주변 사람들이 이 세 친구를 미워했어요. 아까 목사님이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미움을 받는다고 했죠? 그런 상황이에요. 이 당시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은 금으로 지은 커다란 신상 앞에 온 백성이 절을 하라고 시켰어요. 그런데 이 세 친구는 당연히 우상 앞에 절을 하지 않았죠. 그러자 평소에 이 세 친구를 미워하던 바벨론 사람들이 이 사실을 왕에게 일러 바쳤습니다. 왕은 이 세 친구를 불러서 자기 명령을 거역한 것이 사실인지 확인을 하죠. 그러자 세 친구는 분명하게 말을 합니다. 만약 우리가 용광로 속에 던져진다 하더라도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타는 용광로와 왕의 손에서 구해내실 것입니다. 왕이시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해주지 않으셔도 우리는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않을 것이며 왕이 세운 황금 신상에도 절하지 않을 것이니 그리 알아 주십시오. 왕은 화가 나서 이 세 친구를 뜨거운 풀무불에 던지도록 명령을 하지요. 풀무불은 요즘 말로 용광로예요. 용광로는요, 그냥 나무나 종이를 태우는 그런 불이 아니에요. 금속을 녹일 때 쓰는 굉장히 뜨거운 불이죠.
이 불에 세 친구를 던지라고 명령을 한 거예요. 게다가 느부갓네살 왕은 화가 단단히 났는지 거기서 평소보다도 7배 뜨겁게 하라고 명령을 합니다. 얼마나 그 불이 뜨거운지 이 세 친구를 불에 던지려고 붙들고 있던 그 하인이 그 불에 타서 죽을 정도였으니까요. 결국 이 세 친구는 불 속에 떨어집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나죠. 왕이 볼 때 이 세 친구가 불 속에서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불길이 타올라서 정확하게 보이진 않아도 말이죠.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그 불 안에 한 사람이 더 보이는데 그 사람은 마치 보통 사람이 아니라 신의 아들처럼 특별한 형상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 네 번째 사람이 누구일까요? 아마도 예수님이셨을 거예요. 이때는 물론 구약시대이기 때문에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기 전이죠. 그러나 예수님이 아기로 태어나기 전이라도 예수님이 안 계셨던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늘에 계셨던 그 예수님이 잠시 내려오셔서 이 세 친구를 구해주셨던 것입니다. 그 일이 일어난 이후로 느부갓네살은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인정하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이 세 친구를 고난에서 지켜주신 것이에요. 사랑하는 서문가족 여러분, 물론 우리가 하나님 때문에 고난을 받는다고 해서 늘 이런 기적이 일어나는 것은 아니에요. 우리나라 일제시대 때 우리의 믿음의 선배이신 주기철 목사님이라고 계셨어요. 일본은 하나님을 믿는 기독교인들에게 일본의 신상 앞에 절하라는 신사참배를 끊임없이 강요했어요. 그런데 이 주기철 목사님께서는 그것을 끝까지 거부하셔서 감옥에 수차례 갇히시고 혹독한 고문을 당하시다가 결국 돌아가시게 되셨어요. 주기철 목사님께서도 오늘 세 친구처럼 우상숭배를 하지 않아서 고난을 당하신 것인데 기적이 일어나진 않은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다니엘의 세 친구처럼 똑같이 주기철 목사님 옆에도 함께 하셨던 것이에요. 우리 눈에 보이는 기적이 꼭 있어야지만 하나님이 함께 해주신 것은 아니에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실 때 우리는 고난 속에서도 우리의 믿음을 지킬 수 있다는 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끝까지 붙잡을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와 함께 해주셔요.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하고. 왜냐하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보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시기 때문이죠. 우리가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믿으면 사람들은 우리를 보고 깨닫게 되는 것이에요. 아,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신가 보구나. 우리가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 편에 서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바로 용기예요. 하나님을 놓지 않을 수 있는 용기 말이죠. 우리 서문가족 여러분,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 편에 설 것을 결심한 후에 가정이 함께 용기를 구하는 기도를 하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드러나는 가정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는 이어지는 나눔 질문으로 가족들이 함께 대화를 나누시고 가정 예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나눔 질문입니다. 첫 번째, 고난이나 손해를 당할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느껴본 적이 있나요? 두 번째, 지금 하나님의 용기가 필요한 상황이 있다면 가족들과 함께 나눠봅시다.